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딱 육 일 전에 호박 수정한 거, 수정이 정말 잘 되었는지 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확인을 하셔야죠. 정말 화분에서 호박이 열리는가 아셔야 키워서 드실 수 있겠죠. 그에 앞서 토마토 지금 어떻게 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된 거는 꼭 병 걸린 것처럼 이렇죠. 이런 거는 이렇게 다 잘라 버리세요. 가끔 이런 게 생긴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는 잘라서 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애플 방울토마토 진짜 사과처럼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음, 이거는 조금 더 큰 건데요. 요렇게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여러분? 아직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먹어보지 않아서. 지금 이 토마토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엄청 크다 보니까 이게 화분을 보시면 화분이 작습니다, 여러분. 높이는 한 한 뼘 정도 되고요. 길이가 세 뼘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화분이 작은 데다가 이렇게 두 개씩 심어 놓으니까 토마토는 또 엄청 큰 데다가, 사실은 이게 한 개 정도만 심으면 딱 적당한데, 제가 여기다 작년에는 스티로폼 상자에 심었었죠. 그래서 올해는 만 원 주고 화분을 사다가 한 개에 만 원씩 주고 고무 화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씩 심었는데 이게 스티로폼 상자보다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토마토 길이는 크고 또 열리기도 많이 열리고 그러다 보니까 가끔 이파리가 좀 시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아래쪽에 이파리들을 따줬습니다. 위에는 다 남겨놓고 밑에 쪽만 땄기 때문에 광합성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켜보면 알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어저께 이걸 다 따버렸는데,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가 덮어 주었습니다. 햇빛이 너무 세니까 이제 흙이 좀 덜 마르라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거 썩으면 거름으로도 활용이 되겠죠. 이제 썩으면 흙에 싹 섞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뭐 좋은 부엽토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병든 것처럼 이렇게 된 이파리는 버리시고요. 이렇게 해서 마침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린 거 잘 보이네요. 요 위에 쪽도 이렇게 굉장히 지금 이게 길다랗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게 몇 뼘, 몇 뼘쯤 되는지 한번 재볼까요? 한 뼘, 두 뼘, 두 뼘하고도 이렇게 남습니다. 두 뼘 반 정도. 이렇게 엄청나게 이 화방의 길이가 길죠. 이렇게 이파리가 없으니까 주렁주렁 잘 보이시죠, 여러분? 겨순이 나올 때마다 빨리빨리 따주니까 이렇게 잘 크네요. 또 어떤 분은 물은 하루에 몇 번씩 주는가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습니다. 물은 겉흙이 마르면 집집마다 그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또 베란다는 잘 안 마른다고 해요. 저는 이거 바깥이니까 금방 마릅니다. 물이 바람도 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하루에 한 번씩 주고 있습니다. 애플 방울토마토 익었죠? 참 예쁘네요. 잠깐 하나 따볼까요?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얘가 들어가기가 좀 힘듭니다. 근데 이 토마토는 조금 작습니다. 하나 먹어볼까요? 맛있는가? 음, 상큼하네요. 무공해니까 그냥 따서 먹어도 됩니다. 주렁주렁 열렸죠, 여러분? 지금 저 앞쪽에 건 토마토가 상당히 큰데 요 가운데 거는 조금 작고 요 가에 것들은 좀 크고요. 아무튼 이렇게 엄청나게 열리고 열리고 열리고, 아, 위에는 잘 안 보이네요. 이 토마토가 제일 큰 건데 꽃 보이시나요? 이렇게 크고 있고, 애플 수박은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쭉 키웠는데 겨순을 받아서 키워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랐습니다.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자른 지 지금 한 사, 오일 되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겨순이 나오고 있네요. 이 겨순을 받아가지고 두 개만 키워야 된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키우지 말고.
애플 수박이 잘 클 수 있게 여러분도 응원해 주세요. 드디어 호박이 과연 컸을까요? 지금 이 호박잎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화분 두 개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 개당 한 개씩 심었고, 처음 보신 분도 있으니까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 흙도 재사용한 거고, 여기다 유기질 비료 조금 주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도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 있습니다. 호박이 있을까? 두구두구두구. 어디 갔나? 오, 여기 호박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 위에 있었는데 무거워서 내려갔네요. 우와, 드디어 여러분 첫 호박입니다. 이야, 반짝반짝 참 맛있게 생겼네요. 첫 호박 너무 예쁘죠? 이걸 따야 되는데 지금 아침 시간이라서 이게 따놓으면 수분이 마르겠죠? 뭐든지 바로 수확해 가지고 먹어야 영양이 제일 좋다고 하죠. 육 일 정도면 이 정도면 따도 됩니다. 호박은 이 정도 컸을 때 또 하루 정도 더 커버리면 엄청 커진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씨가 맨 속에서 생기는데요. 적당할 때 얼른 따버리는 게 좋습니다. 원줄기에서 열린 거고요. 우와, 뿌듯하네요. 여기 아들 줄기는 이렇게 커가고 있고, 여기도 호박이 이렇게 따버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줄기, 아들 줄기가 안 크고 있어서 빨리 크라고 호박 하나 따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것이 요거 옆에 있는 화분 아들 줄기입니다. 아주 가늘죠? 이거는 수꽃만 보이고 있네요. 암꽃은 없고 놔둬도 되고. 그리고 이거 저거 하고 나서 이틀 후에 이거 수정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옆에 있는 화분인데요. 어, 요거는 제가 재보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인데 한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틀 되었고요. 이렇게 수정이 되면 이렇게 자라면서 꽃도 이렇게 붙어 있다가 나중에 다 크면 떨어지게 되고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화분에서 이렇게 호박을 성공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지금 저쪽에 수꽃이 하나 피어 있는데요. 이 첫 꽃 수정할 때 저렇게 수꽃이 작았습니다. 그래서 수술도 작고 그랬는데 여기에, 여기에 하나가 또 꽃이 피어 있었는데 그거는 실패했습니다. 수술이 너무 적어가지고 이거 하고 나니까 거의 붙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실패했는데 이젠 호박 줄기도 튼튼해지고 하니까 호박 수꽃도 많이 지금 맺어 있고, 호박 안 달린 게 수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백발백중입니다. 꽃만 피었다 하면. 여러분도 화분에서도 충분하니까 아파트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호박을 화분에 키워서 드실 수 있습니다. 유기질비를 조금 주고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니까 아파트에서는 상토에다 하셔야 되겠네요. 상토에다 하면 주렁주렁 더 잘 열리죠. 지금 여기 흙은 일반 흙하고 상토 재사용한 거 섞어 주었습니다. 흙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과연 이게 호박이 될까 했는데 이렇게 대성공입니다. 여러분도 꼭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호박잎이 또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도 꼭 심어보세요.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